네.
지금까지 진행된 내란 특검팀의 수사, 의원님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사실 빙산의 일각이고 아주 미진하죠. 종합평가해 보면 내란 특검은 지금 계엄군이 투입된 데 위주하고 국무회의 위주로만 수사가 돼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사실은 그쪽은 내란의 주불은 어느 정도 잡혀가지만은 잔불들이 여기저기 있어요.
네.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김민석 총리가 내란 특검에는 의존하지 않고 헌법 존중 TF를 만들어서 잔불 정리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수호. 예. 예. 예.
그렇지만은 사법부 내란 혐의에 대해서는 주불이 손도 못 댄 상태예요.
네.
사법부 조희대 대법원장과 사법부 법원행정처들은 그날 계엄사법부를 만들려고 했죠.
예.
사법권을 고스란히 계엄사령부에 바치려고 했던 회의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전혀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네. 네.
국민의힘이 내란에 관여가 돼 있는 정황들이 여기저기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수사가 미진한 거죠.
네.
그래서 내란 특검이 14일 날 이번 주 일요일입니다. 벌써 끝이 나면은 이것이 국수본으로 넘어가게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상당히 우려가 되죠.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네.
내란은 끝날 완전한 척결이 돼야만이 우리가 미래 세대에게 빚을 지지 않는 거죠.
네.
만약 내란 척결을 제대로 못한다면은 미래에 또 쿠데타가 일어날 수 있는 씨를 그대로 놔두는 거잖아요. 그럼 그것이 자라서 또 쿠데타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네. 예. 네. 근데 사실 생각해 보면 지금 내란 수괴 윤석열이 용산으로 옮겨간 것부터 비상계엄을 염두에 두고 간 거 아니냐.
네. 네.
군을 자신의 손아귀에 넣어두고 실제로 김치찌개 계란말이 해주면서 국군의 날 회식하면서 한동훈이 내 앞에 데려다 놔라 이런 온갖 얘기를 하고 실제로 그때부터 비상대권 얘기하면서 비상계엄을 꿈꿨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네. 네.
지금 여러 가지 그 사건, 그날 벌어졌던 사건도 중요하지만 이후에 국방부나 군에서 계엄에 협조하거나 내란에 협조했던 세력들을 솎아내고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서 방첩사의 경우에는 해편 수준으로 간다라고 했는데 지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라는 얘기가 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방첩사를 해체 수준으로 개혁을 해야 된다라는 게 국정과제이기도 하고 국민적 열망인데 아직 미진한 분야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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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 겁니까? 왜 이렇게 미진한 겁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예.
지금 내란 척결이 많이 미진한 것 같아요.
예.
그만큼 내란에 대한 뿌리가 깊은 거죠. 내란 카르텔의 뿌리가.
네.
그래서 방첩사는 나름 내부적으로는 그 잔존 세력을 뿌리 뽑기 위해서 새로 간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한 방첩사령관이 열심히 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이것은 인편을 인적 개선, 조직 개선이 돼야 되는데 인적 개선은 지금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런 조사를 통해서 인사 불이익을 주고 방첩사에서 방출하고 되는데 조직 개편이 중요하잖아요.
예. 네. 예예.
거기 기능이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것을 그대로 남길 것이 아니라 다른 기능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 기능을 다른 기능으로 이관을 시켜서 조직을 거의 해체하다시피 하는 조직 개편이 필요한 거거든요.
음흠. 네. 음. 네. 네. 음.
예를 들면은 방첩 수사 기능이 있어요.
예.
내란죄, 외환죄 이런 수사.
예.
굳이 방첩사가 할 필요 없이 군사경찰이 있는 조사본부로 옮기면 되는 것이고요.
예. 음. 아, 방첩수사 기능을 조사본부로.
네, 그리고 보안에 대한 업무가 있어요.
예.
군사 보안을 지켜지는지 점검하고 체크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것은 군의 정보본부의 보안 기능이 있어요.
네네. 음. 네.
그런 이관하면 되고 단지 이제 군을 모니터링하는 기능이 있잖아요.
네. 예.
군은 무력을 갖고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모니터링을 해야 돼요.
음.
왜냐하면 혹시나 모를 쿠데타 이런 게 있잖아요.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모니터링 기능은 이제 그 기능만 방첩본부 같은 걸로 만들어서 국방부 장관 산하의 참모 조직으로 만들면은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이 최초 국정과제의 개념이었거든요.
음. 예. 예. 예예.
그런 조직 개편은 아직 한 발도 못 나가고 있죠.
그러니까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우리가 빛의 혁명을 통해서 탄생한 국민주권 정부인데 의원님께서 말씀 주신 대로 이게 국정기획위원회에서 국정과제로 다 선정이 돼서 그 국방부로 갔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국정과제에 준하게 기구 축소를 하면 되는데 이게 왜 안 되는 건지 저는
사실 뭐 어디나 조직 개편을 완전히 하는 것은 조금 시간이 걸리죠.
쉽진 않. 예. 반발이 있죠. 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왜냐하면 거기에 선의의 또 피해를 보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걸 조직을 개편하려면 그쪽에 이양 받는데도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 근데 이양 받는데도 또 내란에 좀 직간접적으로 관여돼 있잖아요.
음. 네. 예.
조사본부도 군사경찰도 일부 관여가 돼 있고 정보본부도 관여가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인적 쇄신이 완전히 끝난 후에 래야 이제 조직 개편을 손을 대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뭐 그 의지는 이재명 대통령과 안규백 장관이 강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음흠. 음. 네.
그래서 순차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지 않나.
예. 기구 축소나 조직 개편이 이루어질 거다.
네, 네, 네.
그래도 지금 그 드론 사령관 그다음에 그 국방부 검찰단장은 보직해임을 했더라고요.
네, 당연히 해야죠.
예. 그러니까 내란과 관계된 사람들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끊고 단절하고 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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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